자, 그러면서 이제 음식 문제가 질문이 첫 번째는 율법과 전통과의 관계입니다. 자, 그건 넘어가고 이제 이 사람들이 실제로 어겼다고 말하는 거의 문제가 음식을 먹는 거였습니다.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은 것이 왜 문제가 되느냐, 혹은 왜 문제가 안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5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과 입에서 나오는 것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셨는데 이 말씀 좀 살펴보면은 입으로 들어가는 건 뭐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다 음식이죠. 그죠? 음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입니다. 음식이 뭐냐? 음식은 입으로 들어가서 배에서 소화되고 뒤로 배설되는 것 아니냐? 좀 달리 말하면 음식이 마음에 들어갑니까? 음식이 마음에 들어가 사람 변화시키지 않잖아요. 음식은 그냥 배설되고 영양가만 이용되고 다 배설돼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식은 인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 달리 말하면 음식을 무엇을 먹고 뒤에 먹느냐 하는 거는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충을 조금만 제가 적어놨습니다. 일부러. 양괄호 1번을 보시면은 음식 먹는 것 자체는 사람을 더럽히지 못합니다. 예수님 말씀의 의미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또 우리가 문자적으로만 해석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아까 바리새인, 유대인들이 장로들이 율법을 잘 지키도록 만드는 전통을 자기 편리한 대로 바꿔서 써가지고 율법을 오히려 어겼잖아요. 그럼 예수님 말씀하신 거 들어보세요. 음식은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 그러니까 무슨 음식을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무슨 음식을 먹어도 된다는 요거를 문자적으로 딱 받아들여서 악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악용하면은요, 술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고, 마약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고, 비싼 음식 아무리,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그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의 문자를 이용해서 예수님의 본래의 뜻을 다시 깨뜨리게 되는 겁니다. 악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써놓은 겁니다. 참고로. 음식은 어떤 음식도 사람을 더럽히지 못하는 게 본문의 의미입니다. 진리입니다, 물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떤 음식은 지나치게 먹으면 사람을 악행하게 만들어요. 대표적인 것이 술이나 마약 같은 거죠. 마약도 우리가 약으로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적절할 때는 다 사람에게 유익한 것인데 뭐 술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지나치게 먹으면 절제력을 잃게 만들고 사람들을 더 죄를 짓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것의 자체, 음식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오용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3번에 쓴 거 보세요. 사치스러운 음식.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혼자 아무리 비싼 음식을 먹어도 음식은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 내가 아무리 먹어도 된다고 그러면은 얼마나 웃기는 얘기냐는 거예요. 그렇게 먹어가지고 지옥 간 사람 있잖아요. 누구죠? 부자 나사로 비유에 나오는 부자가 그런 사람입니다. 날마다 잔치하다가 지옥 간 사람이에요. 음식이 사람을 더럽힌 게 아닙니다.
음식을 먹는 그 마음 자체가 사랑이 없고 이기적이고 탐욕스럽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요거는 그냥 제가 보충으로 적어 놓은 것이고 원래 뜻은 그겁니다. 음식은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가 맞습니다. 다만 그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또 오용해가지고 자기가 방탕하게 사는 도구로 삼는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옛날 바리새인보다 조금 더 살 것, 그러니까 율법을 오용한 바리새인들, 뭐 좋은 바리새인 말고 악한 바리새인들 못지않게 나쁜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우선 예수님의 말씀은 음식은 인격에 신앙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입에서 나오는 건 뭡니까? 입에서 나오는 거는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나오는 모든 언행, 그것이 인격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사람을 더럽히게 되는 것이다. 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주는 거죠. 그 7번에 조금 더 나오는데 7번에 가서 보기로 하고 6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죠? 맹인에 비유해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는 사람을 영적 맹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방 생각나는 것이 잘못된 종교 지도자가 맹인이라면 예수님은 뭐죠? 예수님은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잖아요. 세상의 빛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지도자는 자기가 맹인이고 다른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고 사람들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바른 길로 가게끔 다 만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대조되죠. 근데 어쨌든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영적 맹인입니다. 지금 잘 모르고 잘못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종교 지도자가 백성을 가르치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이 되고 둘 다 망하게 되는 것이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부분은. 자, 7번입니다. 그 다음에 마음의 생각이 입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나오지 않는 경우와 제가 한번 비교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악한 생각이 입으로 나오지 않으면 그 사람이 안 더럽습니까? 자, 이제 어떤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마음에 악한 생각이 있어요. 악한 생각이 있으면 입으로 나오지 않아도 이 사람 더럽죠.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더러운 사람입니다. 죄 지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더러운 거는 마음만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만 더러운 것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많이 안 미칩니다. 내가 아무리 나쁜 생각을 많이 해도 가만히 앉아서 나쁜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딴 사람이 영향을 별로 못 받잖아요. 모르니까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그런데 보세요. 2번을 보세요. 악한 생각이 일단 입으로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악한 생각이 입으로 나오면은 여기 지금 요 사람, 요 지금 A라는 사람입니다. A라는 사람이 악한 생각을 마음에 품고만 있어도 이 사람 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품고 있던 것을 입으로 내뱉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으로 악하고 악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악해지는 거예요. 두 배로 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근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두 배로 악해진 다음에 그 두 번의 악행이 있을 것만이 아니라 이 뱉은 말이요. 뱉은 말이 자기 귀에 들릴까요? 안 들릴까요? 자기한테 들리죠. 이 악한 말이 나에게 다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악한 마음이 더 악해집니다. 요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통 이자 같은 거 할 때 단리, 복리 뭐 그러죠. 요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악행을 딱 하면 악행한 것만큼만 딱 생기는 단리 같은 것이 아니라 악행한 그것이 다시 나를 더 악하게 만드는 복리 같은 거예요. 내가 나쁜 사람이라고 마음으로 욕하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마음으로 나쁜 욕을 했잖아요. 그런 나쁜 욕을 한 것만큼 더 나빠졌는데 거기다가 나쁜 욕 한 그것이 나를 더 악하게 만들어요. 내 인격을 더 파괴시켜요. 말을 듣는 게. 여러분 그래서 그런 말 많이 들으셨죠? 그리고 우리 그 특별 말씀 특별 집회에서도 그런 말씀 나눴잖아요. 언어라고 하는 것이 우울한 말을 자꾸 많이 하는 사람은 점점 더 우울해지고, 기쁜 말을 자꾸 많이 하는 사람은 점점 더 기뻐지고, 이거는 기쁜 말을 했다는 선행이 아니라 기쁜 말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거 잘 아시는 거죠, 그죠? 그런 겁니다. 그런데 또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나쁜 말을 했을 때 그 나쁜 말을 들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단계가 된다 그럴까? 자, 내가 악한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악입니다. 안 뱉었으면 그만인데 뱉었으면은 악한 말까지 했습니다. 두 번 했어요. 두 가지 했습니다. 근데 악한 말이 세 번째는 나에게 영향을 미쳐서 내가 더 악해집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악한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들려서 이 사람들도 다 악해지잖아요. 악해지거나 뭐 상처를 받거나 미혹을 받거나 문제가 자꾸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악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쓴 것만 가지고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악한 사람을, 악한 생각이 입으로 나오면 악한 사람을 한 번 더 더럽힙니다. 그리고 그 악한 것이, 그다음 해보겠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이 나의 악한 마음을 더 악하게 만듭니다. 악한 생각을 증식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웃 얘기를 여기다 안 써놨는데, 그리고 그것이 이웃에게도 전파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도 더 악하게 만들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악을, 하나님의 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깨뜨리고 악을 자꾸 증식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생각이 있는 것도 잘못이지만 악한 생각이 밖으로 나오는 것은 훨씬 더 나를 더럽히고 세상을 더럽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악한 생각은 말하지 않는 게 좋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좀 문제가 있어요. 말하지 않는 게 좋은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말을 하지 않으면은 사람들로부터 어떤 공격을 받느냐 하면요, 위선자라는 공격을 받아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여기 나중에 이제 토의 문제도 나오지만 여러분이 어디 모임에 갔더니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사람 막 비방하는 말을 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친구들이 모여서 막 누굴 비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비방하고 싶지가 않잖아요. 비방하면 하나님 얼마나 싫어하실까? 비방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너 위선자라 그러는 거예요. 너 그 사람 좋아해? 왜 너만, 우리는 그 사람 막 욕하는데 너만 욕 안 해? 너 나쁜 놈, 넌 정말 우리보다 더 나쁜 놈이야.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는 그래도 솔직하기라도 하잖아. 너는 남을 속으로 미워하면서도 말도 안 하고 아무 사랑하는 척하고 위선자, 넌 더 나쁜 놈이야. 이렇게 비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 있으세요? 남들이 욕하는데 거기 안 끼었더니 그 안 낀다고 해서 나를 더 막 나쁜 놈처럼 비방하는 거예요. 그때 비방하는 내용이 뭐냐면 위선자라는 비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위선과 솔직과 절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게 지금 8번입니다. 자, 문제를 우선 기록된 걸 좀 보겠습니다. 마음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과 절제하고 말하지 않는 것을 비교해 보십시오. 자, 보세요. 악한 생각이 들었잖아요. 악한 생각을 솔직히 표현하면은, 악한 생각을 솔직하게 말로 표현하면은 위에서 나온 것처럼 나와 이웃을 더 악하게 만듭니다. 더 큰 해를 끼칩니다. 악한 생각이라고 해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2번입니다. 악한 생각을 절제하면은 악의 증식을 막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악한 표현 때문에 해를 당하는 사람들의 해를 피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내가 악한 생각이나 욕한 마음이 막 있어도 다 절제해버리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안 준다는 말이에요. 사회나 교회를 더 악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위선이라고 욕을 먹을 때 위선이 되지 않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이거 표리부동한 거잖아요. 위선이라고 하는 거는 악하면서 선한 척하는 거. 이게 위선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악한 생각이 있는데 나는 전혀 악한 생각이 없는 척하는 게 위선입니다. 악한 생각이 있는데 말하지 않는 게 위선이 아니고, 악한 생각을 말로 표현하지 않는 게 위선이 아니고, 악하면서 악하지 않은 척하는 게 위선이에요. 경건한 척하는 거. 자기는 뭐 거룩한 척하는 거. 이럴 때는 이건 위선이니까 이건 위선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나의 솔직한 모습을 뭐라 그럴까요? 스스로가 우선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솔직한 마음. 나는 절대로 선한 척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나는 늘 항상 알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다 표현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알고 있는 이것을 가지고 알고 있고 인정하고 있으나 절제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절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하면서도 절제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솔직하다고 하는 것은 위선을 버리고 나는 거룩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똑같이 부족하다는 것을 내 마음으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내 마음으로 나도 악한 사람이라는 걸 인정한다고 해도 아주 특별한 경우, 회개해야 된다든지 무슨 꼭 고백을 꼭 서로 해야 된다는 경우, 그런 게 아니면은 꼭 표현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공감이 되십니까? 나의 악한 모습을 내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삽니다. 그러나 그 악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된다면 표현하지 않는 게 좋다는 말이에요. 그거는 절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솔직하다고 하는 것은 위선을 부리지 않는 것이지, 솔직하다고 하는 건 있는 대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는 게 솔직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아주 무절제하고 방탕한 겁니다. 근데 절제라고 하는 것은 그 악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내 속에서 악이 나타나지 않도록, 말로 표현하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도록 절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위선을 해도 안 되고, 그리고 함부로 악을 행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위선도 하지 말고 악도 행하지 않으나 그 사이에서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솔직한 마음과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동시에 절제하는 행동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예수님 오늘 본래 가르침보다 조금 뒷부분, 본래 가르침의 내용에서는 좀 벗어난 것인데, 왜 이 말씀을 나누냐면은 마음의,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것, 입에서 나오는 것에 대한 문제를 딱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것을 꼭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입으로 나오는 것이 더럽다고 할 때 마음에 생각만 하고 있어도, 생각만 하고 있고 안 나오면 안 더러워지는 게 아닙니다. 생각만 하고 있어도 더러운 겁니다. 나오면 더 더러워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표현하지 않는 것을 위선이라고 자꾸 비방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룩한 척 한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불신 친구들 만나면은 자기는 뭐 그 말을 할 수 없어서 하지 않는 것 뿐인데 거룩한 척 한다고 막 욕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불신 친구들이. 그럴 때 우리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내가 거룩한 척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스스로 잘 지켜야 됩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 잘난 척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나는 잘못한 것, 부족한 것 다 인정합니다. 오히려 그 사람보다 더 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도 있는 악을 다 표현하는 게 솔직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솔직한 게 아니라 그때는 우리가 마음은 솔직하지만 행동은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